아, 지금 떨어져 있는 나뭇잎들 정리하고 있어요. 네, 너무 쾌적하고 좋아서 또 여주시 저희가 곧 올 곳이니까 네, 좋은 마음인 것 같습니다.
네, 매우 뜻깊은 그런 활동이지 않나 싶습니다.
힘들어요. 땀나고. 발달장애인분들이 취업률이 높지 않다고 하더라고요. 네. 또 이런 데가 있어서 그분들이 좀 열심히 일을 하고 자기의 삶을 좀 잘 꾸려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
음, 자폐나 지적 장애인들은 일자리가 다른 장애인들에 비해서 고용률도 낮고 하다 보니까 자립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. 네, 시설도 좋고 아까 그 선생님들이 장애인분들 고용하신 분들 이렇게 근로 지도하는 거 봤는데 굉장히 세밀하게 쉽게 잘 설명해 주시고 네, 좋은 환경에서 작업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이제 사회공헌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. 사회공헌 활동을. 그래서 일 년에 뭐 몇 번 하는데, 어, 요번에 여기 연결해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주시가, 어, 저희가 이제 서비스원이 여주시로 이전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
이제 저희 장애 직원분들이 그만큼 안 되고 힘들어하는 일을 도와주시니까 솔직하게 반갑습니다.